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일모터스 윤 팀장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좋은, 아주 최상위 등급의 좋은 매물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SM3 네오 차량이에요. SM3에서는 이제 최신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주 가성비가 좋죠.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준중형 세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아, 뭐 K3나 아반떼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동급 대비했을 때 가격 시세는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아주 가성비 좋은 차량이에요. SM3 네오 RE 차량이고요. RE라는 등급이 최상급의 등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행거리가 정말 좋아요. 14,800km. 제가 촬영에 앞서서 비교해보니까 아반떼 동급의, 아반떼 AD 동급의 차량 주행거리 10,000km, 10,000km도 아니에요. 30,000km짜리와 비교했는데 30,000km짜리가 1,500만 원이었어요. 그만큼의 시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뭐 말 그대로 가성비가 정말 우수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RE 등급을 구분하시는 법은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특히 추가 장착으로 가죽 시트 40만원짜리를 넣었어요. 최고 사양의 차량답게 굉장히 풍부한, 나름대로의 풍부한 옵션을 자랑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연식은 최초 등록일 2016년 7월식이에요. 네오로 모델 체인지가 되면서 거의 초창기에 나왔던 모델인데 주행을 정말 많이 안 하셨죠. 예. 그래서 실내를 타봐도 그렇고 이 외관 상태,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짧은 주행거리만큼의 상태가 나와주는 것 같습니다. 운행 성능은 말할 것도 없고요. 신차 금액이 대략 한 2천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이에요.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1,060만원, 1,060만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1,060만원 기억해 주시고 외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M3, SM3 아주 가성비가 우수한 차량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14,000이에요. 정말 짧은 주행거리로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자랑을 합니다. 자, 이쪽에 앞쪽에 보면 뭐 전조등 뭐 보이고요. 블랙 베젤이네요. 상하에 블랙 베젤로 포인트가 되고요. 네, 동그란 게 안개등, 그 위에가 주간 주행등입니다. LED 램프가 예쁘게 들어와요.
그리고 일단은 다크 그레이 색상인데 관리나 이런 것들은 아주 좋은 색깔이죠. 그리고 약간의 메탈 느낌이 좀 많이 나네요. 예, 그래서 뭐 나름대로 세련돼 보이고 적절한 크롬 매치로 해서 차가 더 사는 것 같아요. 타이어는 이렇게 쓱 봐도 나쁘지 않죠. 이렇게 트레이드 자체가 많이 남아 있고요. 타이어는 약 5, 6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 이 휠, 저 스크래치가 살짝 아쉽다. 예, 이 휠 상태도 아우, 저기 빼고 놓고는 아주 준수하고, 외판, 예, 외관 상태죠. 아주 깨끗합니다. 예, 찌글찌글한 부위 전혀 없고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뒷타이어도 상태가 아주 좋죠. 뒷타이어는 거의 신품 같은 정도 수준이에요. 자, 금호 타이어 네 짝 다 똑같은 타이어로 껴져 있고요. 자, 이렇게 후미 쪽을 와서 봐도 상당히 날렵하고, 또 트렁크에 붙어있는 스포일러가 좀 더 차를 날렵하게 만들어 주네요. 예쁩니다. 색깔이랑 아주 잘 어울리는 차량으로 보여져요. 아, 트렁크가 준중형 세단에 비해서 봤을 때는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트렁크는 굉장히 넓은 편이고, 트렁크 상태도 너무 깔끔하네요. 그냥. 자, 타이어 공기압 충전기 있고 삼각대 있고 뭐 기본 공구들 들어가 있어요. 트렁크 상태 진짜 깨끗해요. 자, 운전석 쪽을 봐도 어느 한 군데 찌글찌글한 부위나 상처난 부위가 전혀 없고, 휠 상태 운전석 쪽은 아주 좋네요. 아, 저 앞에 휠 자체가 휠이 살짝 스크래치 있는 게 아쉽네요. 전반적인 운전석의 상태, 차 이쁘지 않습니까? 윈도우 스위치들 보이고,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면 전동 시트가 보여요. 그리고 삼성차들은 열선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다 이 시트 옆에 붙어 있습니다. 시동 버튼이 여기 센터 fascia 하단 쪽에 있습니다. 엔진 소리 일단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예, 10,000km, 14,000km 탄 차량의 엔진 소리입니다. 엔진 소리 아주 좋죠. 자, 주행거리는 14,894km. 슈퍼비전, 예, 슈퍼비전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 전자 계기판이에요. 그래서 속도는 전자로 표기가 됩니다. 아주 심플하고 예쁘죠. 트렁크 여는 버튼 있고 주유구, 그리고 TCS, 그리고 이쪽 가생이로는 계기판 밝기 조절이죠. 자, 핸들 상태 아주 우수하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버튼 있고, 예, 이쪽으로 내려와 보면 오디오 쪽, 예, 볼륨 버튼하고 음소거, 그리고 전화 받고 끄고 버튼들이 다 이렇게 밑쪽에 배치가 되어 있어요. 아주 사용하긴 편리합니다. 약간 paddle shift 느낌이죠. 오토 라이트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ECM 룸미러 일체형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블랙박스 있고, 내비게이션은 사제로 상단 매립을 하셨습니다. 상단 매립 따로 이제 매립을 하신 거죠. 자, 그리고 이 밑으로 내려오면 에어컨 송풍구가 여기에 또 이렇게 black wood gray, black gray, 예. 그리고 여기에 적절한 크롬 매치 포인트가 되죠. 상당히 깔끔하고 정말 깔끔한 상태의 차입니다. 실내 상태 아주 좋아요. 자, 에어컨 에어컨은 가운데 이렇게 액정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모든 거를 이쪽에서 보면서 에어컨을 조작하실 수 있겠고, 오디오 CD 구멍 보이고, 뭐 USB 단자 보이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 블루투스. 그리고 요거는 지금 내비게이션하고 연결을 해 놓은 거죠, aux 단자를. 이 차는 거의 신차급의 차량이잖아요. 키도 이렇게 두 개 비치 중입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작동 빠르게 잘 됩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작동이 되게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제가 밀어놨던 굉장히 넓게끔 제가 밀어놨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크게 또 좁다라는 느낌도 없네요. 예, 불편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밀어놨기 때문에 지금 이 조수석 시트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이 뒷시트나 이 차는 일단 실내가 정말 특이 A급이네요. 그냥 정말 신차 수준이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 천정 마감재도 굉장히 깨끗해요. 그러니까 아주 쾌적한 실내 상태를 자랑을 합니다. 요즘에 뭐 인기 있는 차량으로 뭐 아반떼나 K3 이런 차량들도 있어요. 그런 차량들이 중고차에서 거래가 많이 되는데 동급 주행거리나 동급의 옵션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는 이 SM3 차량하고 그들과는 굉장한 시세 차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 있겠죠. 그만큼의 저렴한 금액으로 정말 더 좋은 컨디션의 차량을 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SM3 네오 차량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정말 신차 수준의 차량인데 다 이게 뭐 외관이나 실내 상태 보시니까 어떠셨나요? 굉장히 깨끗하고 보존 자체가 잘 돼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외관은 배제시켜도 실내 상태는 주행거리를 항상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네, 실내 상태 정말 특이 A급이고요. 외관 상태도 A급입니다. 타이어 상태 너무 좋고요. 자, 3박자를 고루 갖춘 아주 가성비 좋은 차량이니까 문의 많이 주시고요. 배우자분이나 뭐 아니면 자녀분들, 사회초년생분들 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많이 연락 주시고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1,060만 원이에요. 1,060만 원 비교해 보시고 연락 주십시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re with me.